이번 시간에는 포켓몬스터의 두리쥐를 접어볼까요?
색종이와 재윤이, 색종이와 재윤이 즐겁게 종이를 접어볼까요? 색종이와 재윤이, 색종이와 재윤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이 선과 이쪽 선이 만나도록 겹치고 중심 부분까지만 접었다가 펴줍니다. 이 선과 이쪽 선이 만나도록 겹치고 중심 부분까지만 접었다가 펴주세요. 뒤로 돌려서 이 선과 이쪽 선이 만나도록 접어줍니다. 이 부분도 같은 방법으로 접었다가 펴주고 뒤로 돌려서 이 대각선을 따라 앞으로 접으면서 윗부분은 눌러 접어줍니다. 이 선을 따라 이 부분을 위로 올려주세요. 한 장을 들어서 이 선을 가위로 잘라줍니다. 이쪽 부분도 한 장을 들어서 이 선을 가위로 잘라주세요. 이 선을 앞으로 세워줍니다. 세워진 선이 이 선과 만나도록 계단 접기를 해주세요. 다시 펴서 방금 접었는 선을 세우고 세운 이 선과 이쪽 선이 만나도록 접어주세요.
접었는 부분을 펴고 뒤로 돌려서 이 선을 세우고 이쪽 선을 따라 아래로 눌러 접어줍니다. 다시 뒤로 돌리고 이쪽 꼭지점이 이 선과 만나도록 접어줍니다. 이쪽 꼭지점을 뾰족하게 하고 이 부분을 비스듬히 접을 건데요. 우선 끝부분을 뾰족하게 맞추고 이 선과 이쪽 이 꼭지점이 만나도록 비스듬히 접어줍니다. 이 부분도 이쪽 꼭지점을 뾰족하게 만들고 이 선이 이쪽 꼭지점과 만나도록 비스듬히 접어줍니다. 이쪽 부분은 옆으로 조금만 비스듬히 접어주세요. 이 선을 따라 위로 올려줍니다. 이 부분은요, 이쪽 부분을 살짝 들고 이 부분을 비스듬히 올릴 건데 올렸을 때 생기는 이 선과 이쪽 꼭지점이 만나도록 끝까지 올려서 비스듬히 접어줍니다. 이 부분을 들고 아랫부분을 비스듬히 올려 접어줄 건데 이 선과 이쪽 꼭지점이 만나도록 비스듬히 올려 접어줍니다. 이 선을 따라 접어줍니다. 뒤로 돌려서 끝부분은 조금만 접어주고요. 이쪽 끝부분도 조금만 뒤로 접어줍니다. 이쪽 뾰족한 부분도 뒤로 조금만 접어서 둥그스름하게 만들어주세요.
이렇게 접으면 두리쥐의 몸이 완성됩니다. 이 꼭지점이 방금 접었는 선과 만나도록 접었다가 펴주고 이 선과 이쪽 선이 만나도록 접어줍니다. 나머지 세 부분도 같은 방법으로 접어주세요. 뒤로 돌려서 뾰족한 부분은 뒤로 조금씩 접어줍니다. 이렇게 접으면 두리쥐의 귀가 만들어지고요. 같은 방법으로 한 개 더 만들어주세요. 이렇게 두 개를 접으면 귀가 완성됩니다. 접어놓았는 부분을 연결해서 두리쥐를 완성해 보도록 할게요. 풀을 사용해서 뒤쪽에 뜨는 부분은 고정시켜 줍니다. 귀를 붙여주세요. 네임펜을 사용해서 귀 부분에 선을 네 개 그어주고요. 가운데 부분에 선이 있는데요. 선 중심 부분에 코를 그려줍니다. 코 옆쪽으로 눈을 두 개 그려주세요.
이렇게 꾸미면 쥐가 완성되고요. 쥐를 두 개 접으면 두리쥐가 완성됩니다. 즐겁게 접으셨나요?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